현대인들은 예전에는 못 먹던 시절에는 배가 부른 사람을 보면 배사장, 저 사람은 참 잘 사는 사람이야, 이렇게 말해서 부러워했죠. 그런데 지금은 너무너무 많은 식품이 홍수처럼 쏟아져 나와 있고, 못 먹어서 병드는 시대가 아니고 너무 많이 먹어서 병이 드는 시대고, 그런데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면 되는데 현대인들은 폭식이나 과식이나 너무 많은 걸 또 때를 지키지 않고, 예를 들어서 저녁 늦게 먹는다든가 먹고 바로 잠을 잔다든가 이래서 몸에 독이 많이 쌓이게 되는데, 이런 부분들을 어떤 게 뭘 먹어야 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뭘 빼야 되는 게 중요하다는 거를 굉장히 많이 크게 느끼고 있는 바이고, 또 저 개인적으로도 못 먹어서 병이 온 게 아니고 너무 많이 먹어서 너무 많은 생각을 하고 또 너무 많은 일을 하고 그래서 몸이 독이 쌓이는 걸 해서 현대인들이 더 시급한 게 무엇일까, 먹는 것일까, 빼는 것일까, 무엇이 더 중요할까를 생각하다 빼는 것이, 해독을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고, 예를 들어서 침을 맞는다든가 녹용을 먹는다든가 소고기를 먹는다든가 어떤 음식을 산삼을 먹어도 독을 빼고 나서 드셔준다면 훨씬 더 효과가 크리라고 생각하고 해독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